네, 안녕하세요. 힐링하우스의 조성식 대표입니다. 오늘은요, 춘천시 산천리에 위치한 어, 정원과 주택의 관리가 굉장히 잘 된 전원주택을 하나 소개해드려 놨습니다. 이곳이 예쁜 전원주택 단지로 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는 좀 안쪽에 자리한 주택이에요. 주택 주변으로는 예쁜 전망까지도 바라보실 수 있고요. 어, 생활 편의시설들은 차량으로 한 십 분 정도면 대형 마트, 학원, 병원 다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이 이렇게 단지 내 도로에서는 바로 맞닿아 있습니다. 안쪽으로 주차할 수 있는 공간 한 두 대 정도 차량은 주차할 수 있고요. 네모 반듯한 형태로 예쁜 토지로 되어 있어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정원 관리를 너무 잘 해놓으셨습니다. 어, 주인분의 성격이 고스란히 느껴지는데요. 잔디 정원이라든지 곳곳에 수목들 아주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 부분도 너무 예쁘네요. 약간의 좀 둔덕을 둬서 그 위에 멋진 또 반송 하나를 지금 식재를 해놨는데 이 느낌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소개해드릴 주택이 바로 이렇게 정면에 자리해 있는데 굉장히 웅장해 보입니다. 어, 건물은 이천이십일 년에 준공된 이 층 구조의 목조 주택이고요. 건평은 사십사 평으로 건축되어 있습니다. 외벽은 벽돌 조적, 그리고 위에 지붕 같은 경우는 지금 기와로 얹어져 있어요. 주택은 거실 창을 기준으로는 동향인데요. 여기가 주변에 이렇게 크게 막히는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해는 굉장히 잘 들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넓은 데크도 잘 시설이 되어 있어요. 이 데크가 합성 데크거든요. 관리하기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요 앞쪽이 이제 거실 창이고요. 측면 쪽에도 공간이 꽤 여유 있는 공간들이 있거든요. 보시면 어, 이 측면 쪽에 이렇게 텃밭 공간을 하나 또 만들어 두셨어요. 그래서 각종 뭐 야채라든지 채소들 이곳에서 재배하셔서 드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주택 뒷면에도 좀 더 공간이 더 여유로운 공간들이 자리에 있거든요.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몽골 텐트 같은 걸 하나 설치해 놨어요. 뭐 저 안에서 지금 난로까지 설치해 놨는데 뭐 고기도 드시고 뭐 쉴 수 있는 그런 공간 겸 창고로 충분히 활용이 가능할 때 보여집니다. 주택 뒤에도 조금 여유 있는 공간들이 더 자리에 있고요. 자, 그럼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주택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일 층이고요. 현관 열고 들어오면 왼쪽 편에 거실과 주방이 보여지거든요. 상당히 넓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층고 역시 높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독특하게도 위에 지금 천장 보시면 서까래 큰 원목에 서까래가 지금 걸려 있는데 그 느낌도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큰 채광창, 이중창으로 되어 있어요. 뭐 단열이라든지 방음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요 거실 창을 기준으로는 동향으로 주택이 자리에 있고요. 여기 뒤에 소파 뒤쪽으로 남쪽 방향으로도 채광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왼쪽 편에 주방 공간이 보여지는데 주방도 굉장히 예쁜데요. 그리고 중앙에 이렇게 또 벽난로도 운치 있게 또 설치를 해놨습니다. 겨울철에 난방 효과 또 극대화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지금 주방 같은 경우는 기역자형 싱크대로 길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가운데 육 인용 식탁이 들어갈 정도로 주방 공간은 상당히 넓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위에 상부장, 밑에 하부장 충분히 여유 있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삼 구짜리 인덕션을 이용해서 조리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동일하게 주방까지도 이 서까래가 쫙 이어져 있는데 아, 요 느낌 굉장히 운치 있고 좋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안쪽 주방 옆쪽으로는 굉장히 넓은 공간에 다용도실이 잘 마련이 되어 있어요. 김치냉장고라든지 세탁기, 건조기, 그리고 각종 물품들 적재할 수 있는 여유로운 공간 잘 자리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예, 일 층에 이제 침실 공간인데요. 어우, 침실 너무 예쁘네요. 자, 보시면 공간 자체도 여유롭습니다. 침실 공간도 넉넉한 사이즈에 앞쪽으로 잔디마당 쪽 바라보는 공간에 채광창 잘 설치되어 있고요. 예쁜 또 붙박이장까지 예, 안쪽에 잘 자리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쪽으로는 부부 욕실까지, 침실에서 쓰실 수 있는 욕실까지도 잘 마련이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어, 복도로 나가게 되면 여긴 거실에서 이용하실 수 있는 욕실이 따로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 옆으로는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자리에 있고요. 계단 밑 공간을 이용해서 작은 창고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도 잘 만들어 놓으셨어요. 자, 그럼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어, 이 층 계단 끝에 이렇게 문이 하나 설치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아예 일 층과 이 층이 완전 분리된 독립된 형태로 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 층에 지금 넓은 거실이 하나 자리에 있어요. 어, 이런 공간도 좀 굉장히 독특하면서도 잘 마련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이런 책꽂이라든지, 어, 각종 수납하는 공간들로 충분히 넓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 층고도 높게 예, 지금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그 뒤편으로는 어, 이 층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욕실, 아주 깔끔하면서 넓은 욕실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 안쪽으로는 현재 여기 주인분께서는 여기를 완전 드레스룸으로 활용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공간 자체 굉장히 넓습니다. 붙박이장도 따로 설치되어 있고, 물론 침실 공간으로도 활용이 가능할 때 보여집니다. 아주 넓은 공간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그 옆으로는 여기 역시 또 침실을 하나 더 만들어 놓으셨는데, 아, 저 상당히 예쁘게 디자인되어 있네요. 보시면 가구들 배치도 잘 해 놓으셨고요. 이런 조명 하나하나 굉장히 센스 있게 잘 배치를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여기가 유난히 채광이 더 좋네요. 앞쪽에 동쪽 방향과 뒤에 이런 남쪽 방향 양쪽에 채광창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해도 굉장히 잘 들고 있고요. 예쁜 또 침실 공간, 그리고 이렇게 앉아서 주변 전망 보시면서 차도 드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잘 꾸며 놓으신 것 같아요. 자, 오늘 소개해드린 이 춘천시 산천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은요, 주택의 관리 상태가 우선 굉장히 좋습니다. 평수도 넓기 때문에 현재처럼 전원주택으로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주변에 예쁜 또 전망들 보시면서 편안히 이용하실 수 있는 예쁜 전원주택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춘천시 산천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에 대한 소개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영상 제작을 원하시는 분들의 많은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상 힐링하우스의 조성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